우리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삼 장 십삼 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 십팔 절까지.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야고보서를 읽다 보면 어떻게 이 야고보서가 그 여기에 그 성경 말씀에 쓴 대로 우리가 살 수 있을까? 과연 나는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여기서 오늘 우리에게 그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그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위로부터 오는 지혜와 땅에 있는 지혜, 이 두 가지를 분명히 얘기합니다. 참된 지혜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 온유함이라고 그래요. 내일 설교가 성령의 열매 여덟 번째 온유거든요. 온유가 뭐냐? 여기 영어 성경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humility라고 합니다. 이 겸손이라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고 이제 이 사도 바울로부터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그 열매를 맺어야 할 온유라는 것은 겸손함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지혜는 어디서부터 오느냐면 겸손에서 온다는 거예요. 온유함에서 드러난다는 거죠. 아무리 내가 똑똑하고 일을 잘 처리한다고 해도 무조건 다 좋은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니죠. 요즘은 그 세상이 자기를 피하라는 시대입니다. 나는 이만큼 잘하고 난 이만큼 실력이 있고 난 이만큼 재주가 있고. 근데 아무리 재주가 있고 실력이 있어도 여기 오늘 본문에서 의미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아무리 지혜롭고 총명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다 잘 알고 놀라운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선한 삶이 없으면, 선행이 없으면 그래서 겸손한 마음이 없으면 안 된다. 아무리 일 처리를 잘해도 교만한 사람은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모든 걸 일처리를 잘하면서도 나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한 모습을 갖출 때 그것이 사람들에게 항상 좋은 일, 즉 유익과 선을 이룰 수 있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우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면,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독한 시기, 질투심이죠. 남들이 잘하는 꼴을 못 보는 거. 이게 아마 우리나라 속담이 뭐 다른 나라도 있겠지만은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게 시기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툼이 있으면 안 된다. 다툼, 이기적인 야망. 여기 성경에서 보면 selfish ambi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기적인 야망. 이런 것이 있는 사람들, 뭘 해놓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다시 말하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남들이 잘 되면 배 아파하는, 그래서 아, 내가 했으면 내가 사람들한테 좀 인정을 받을 텐데 하는 욕심으로 행동을 하게 되니까 그 속에 어떤 것이 나오게 되느냐면 자기 고집을 부리게 됩니다. 내가 하는 게 맞아. 당신들이 하는 건 틀려. 자기 고집을 부리게 되죠. 그러니까 자기 고집을 부린다는 것은 그건 뭐냐면 공동체를 파괴하고 분열을 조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십오 절에 보면 이러한 지혜는 그래요. 이러한 지혜는 세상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이 아이디어를 잘 내놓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교만하다면 그것은 세상으로 오는 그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께로부터 지혜가 아니라 세상의 지혜인데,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내가 제일 잘났기 때문에 내 고집을 피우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럼 네 맘대로 해. 그리고 공동체가 분열돼 버리고 맙니다. 아무리 교회에 헌신적으로 일을 열심히 했어도, 남들에게 이 교회를 앞장서서 열심히 했어도, 정당하게 했어도, 절차가 문제없이 열심히 했어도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말씀이죠. 내가 한 것이 맞아. 누구든지 다 나를 따라와. 그래서 교회에서는 선의의 경쟁조차 참 조심해야 됩니다.
비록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처음 믿는 사람들이나 일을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에게 뭐라 그럴까요? 헌신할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을 북돋아 줄 수 있도록 그 뭐랄까 열심을 낼 수 있도록 하는 의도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잘못해서 나를 나타내게 되면, 교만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공동체에 불협화음을 낳게 되고, 나만큼 할 수, 나만큼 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날 따라와 하다 보면 질서를 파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일을 잘하는 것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정말 영적 지도자의 그 직분자들의 자격 요건은 지식과 재능도 물론 필요할, 필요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안 되겠지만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겸손한 인격과 온유한 태도라는 것을 사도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지식보담도 내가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 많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겸손함과 온유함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거 이상 더 좋을 것이 없는 거죠. 우리는 더욱 겸손함과 모든 사람들에게 온유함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런 지혜를 달라고 사모해야 될 줄 압니다. 교회 내에서 경쟁의식을 갖게 되면 세상과 똑같이 교회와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교회는 경쟁을 하되 비교의식하지 말고 그냥 묵묵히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일하면 그것이 정말 칭찬받는 일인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 오늘 뭐라고 그러냐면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뭡니까? 성결하고. 우리 교단 이름이 성결인 게 참 저는 감사해요. 이 성결이라는 그 뜻이 뭐냐면, 그 성결하다는 그 뜻이 뭐냐면 퓨어, 깨끗하다는 것이죠. 깨끗하다는 것. 우리는 참 성결해. 성결하고 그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하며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이거 전부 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 말하는 성령의 열매에 관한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편견과 거짓이 없을 때 사람들에게 하나가 되는, 분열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일은 물론 머리가 좋고 똑똑한 사람이 일을 잘합니다. 그건 분명해요. 우리가 그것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일을 잘하는 똑똑한 지혜를 가지고 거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할 때, 그때 교회는 엄청나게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가장 근본적인 것이 성결입니다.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벳새다 들판에 모으고 우리 주님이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면서 시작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에 세 번째로 뭘 말씀하시느냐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그래요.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깨끗한 모습을 가질 때. 그러니까 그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가 성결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이 땅의 지혜가 아니라 이 땅의 지혜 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항상 편을 가릅니다. 네 편, 내 편. 그러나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하는 사람들은 뭘 하게 되냐면 화평을 누리게 되죠. 그래서 그 갈라디아서 오 장에도 사랑과 희락과 평강과 화평입니다. 그리고 화평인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혜인 사람들은 관용하고 다른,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줄 줄 알죠. 이 온유 속에는 용서도 포함되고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양순하며 아주 착하다는 거죠. 그리고 긍휼하며. 긍휼하다는 것은 뭡니까? 긍휼의 그 원뜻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이 긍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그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해 주신 것 긍휼이거든요. 그럴 때 그 속에 선한 열매가 가득하게 되고 편견 나누는 것이 없이 너는 내, 내, 저, 너는 내 말 들으니까 내 편, 너는 내 말 안 들으니까 네 편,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는 분명히 공동체를 세우지 허물지 않습니다. 교회에 왜 분열이 생길까요? 똑똑한 사람들이 자기 편을 만들기 때문에 분열이 생기는 거예요. 넓은 마음과 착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배려하고 포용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양보하고, 그렇기 때문에 선한 열매가 맺어지고 그것이 공동체에 아주 하나가 되는 놀라운 능력이거든요. 화평이 있을 때 우리는 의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근데 유감스럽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나는 내가 이 교회에서 가장 의롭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편 들어야 돼. 그러면 너는 의로운 사람이고 내 편을 들지 않으면 너는 불의한 사람이야. 이게 교회 안에서 아니라고 그러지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는지 몰라요.
영국에서 영국의 의학자들이 그 타피라는 그 용어를 만들어냈습니다. 타피라는 용어를. 이 터피라는 용어가 뭐냐면 현대, 현대인들의 비만인데 겉으로 보기엔 비만이 아니에요. 날씬해요. 절대로 남, 겉으로 보기엔 배도 안 나왔고 비만이 아닌데 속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 비만이 있는 것을 타피라고 한답니다. 그게 무슨 약자냐면 thin outside, fat inside. 겉으로는 그 보기에 thin한데 이, 이 뭐, 뭐 살찐 것 같지 않은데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내장 사이에 기름기가 많아서 인사이드는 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첫 글자를 따라서 타피라고 한다는데 우리는 흔히 통념적으로 뚱뚱한 사람이 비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날씬한 사람 가운데서도 비만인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타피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지방이 안 쌓인 것 같지만 속에 내장에 비만이 쌓여 있어서 더 위험하다는 거죠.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 또 이 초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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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야고보나 뭐 쭉 있던 시대에 종교 지도자들, 특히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서기관들, 가장 예수님의 사역에 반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반대 입장에 있었던 사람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당시 사람들이 가장 종교적인 인물이기도 하죠. 이걸 요즘으로 말한다면 교회의 각종 집회에 빠지지 않습니다. 주일 성수, 십일조 생활 한치 오차도 없습니다. 교회 내에서 누구도 그 열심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부끄러움과 자책감을 줄 수 있을 만큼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좀 미안한 얘기지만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문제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그 내면 속에 뭐가 있냐면 영적 우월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고 판단하는 영적 교만이 그 속에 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도 하나님 나라에 뭐 들어가지 못하면서 남들까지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에 따르면 이 타피를 치료하는 방법이 약도, 약도 물론 있겠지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식이요법과 그리고 유산소 운동이라고 합니다. 아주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
신앙적으로 말하자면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은 바로 지속적인 말씀 묵상과 말씀 연구, 그리고 식이요법은 기도, 영양식이니까. 영양식, 영양식을 먹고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쉬지 않고 날마다 하는 깨끗한 그 기도와 그리고 영적인 유산소 운동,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따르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속적으로 읽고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 제일 먼저 뭐가 일어나게 되면 우리 내면에서, 내면에서 자기 성찰과 회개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타피를 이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그리스도인 같아요. 근데 그 내면에 잘못되어 있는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바로 이 타피를 치료하는 방법처럼 열심히 그 영양소 있는 것을 먹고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먹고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는 그런 마음, 이런 것이 있을 때 바로 남들이 보이지 않는 속에 있는 내면에, 내, 내면에 있는 지방, 우리 몸에 해로운 것들을 없앨 수 있다는 사실이죠. 말씀과 기도야말로 우리가 속에 있는 나도 모르는 영적 교만들, 나는 너희들하고 달라. 이게 누굽니까? 바리새인이잖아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십오, 어, 십팔 장 맞죠? 거기 보면 우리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그 이방인을 그냥 평범한 사람을 비교하면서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고 정말 부끄러워서 성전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문 앞에서 울며 기도하는 사람과 그 성전 앞에서 나는 저런 사람과 다르고 나는 하루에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나는 모든 것을 다 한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 내세우는 사람과 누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일까? 우리 삶에 어떤 것이 있을까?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사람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절대로 교회는 네 편 내 편 갈라서는 안 돼. 내가 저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 내가 저 사람을, 저 사람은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저 사람을 가까이 할 수 없어. 이게 교회의 분쟁의 시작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 그 두 여인이거든요. 그 교회의 기둥 같은 여자 집사들. 이 사람들이 서로 다투고 있어요.
늘 다투면 안 된다. 왜 다툴까요? 아마도 자기들이 그 여전대회 회장으로서 서로 잘하려고 하다가 분쟁이 생긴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로 너와 나와 내가 너보다 좀 잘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이런 것을 없애야 될 줄 압니다. 누구누구도 다 똑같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거룩함을 사람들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기를 나타내는 모습을 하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로 만드는 화평하는 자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을 편견과 거짓 없이 대하는 사람들인가? 내 모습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떻게 보일까? 늘 우리는 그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끝까지 화평의 씨앗은, 화평의 씨앗은 화평한 토양에서만 자랄 수 있습니다. 화평의 씨앗은 편안하지 않고 불순한 곳에는 자랄 수 없습니다. 화평의 토양에서만 자랄 수 있음을 늘 깨닫고 우리 자신이 화평케 하는데 앞장서시는 화평의 열매를 맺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지혜는 내가 제일 잘났다고, 누가 나보다 잘나면 안 된다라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배 아파하는 시기와 다툼이 바로 이 세상적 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그런 다툼의 지혜가 아니라 그런 것들을 하나가 만들 수 있는 화평의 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 시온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늘로부터는 지혜를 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깨끗하게 성결하게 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같은 이웃들을 긍휼로 섬기며 화평하게 하며 이 땅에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